음, 고소한 내가 싹 올라오긴 하거든요. 치즈를 약간 밑에다가 치즈를 이렇게 잘 섞어서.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아, 이번에 농심에서 사월 삼십일까지 짜파게티 요리사 대회를 오픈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뭐 저만의 레시피 사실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엔에스에 돌고 있는 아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그 레시피들을 가지고 와서 정말 그게 맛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어, 우리가 피씨방에 가면은 요즘에는 많이 음식들을 만들어서 주잖아요. 가장 유명한 게 또 짜게치라고, 피씨방에서 만드는 짜게치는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또 레시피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삼백 밀리리터 물을 넣고요. 한 번에 다 넣습니다. 스프, 건더기 스프까지. 우리는 보통 이렇게 그냥 넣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참치, 커피 숟갈로 반 스푼 정도 시키는 대로 할게요. 뭐 이 정도 넣어가지고 뭔가 얼마만큼의 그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밥 숟갈로 반 스푼. 피씨방은 사람들이 되게 많이 주문을 하잖아요. 그 뭔가 빨리빨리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물을 끓이고 있다가 또 깜빡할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물에다가 이거 다 넣고 그냥 한 번에 끓이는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참치액이 들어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해. 뭔가 그 감칠맛과 그 진한 맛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이 피씨방에서 이런 레시피를 만들었는지, 누가 제일 먼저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이게 에스엔에스에 유명한 글이 하나 있거든요. 피씨방을 살린 레시피라고 해가지고 그 망해가는 피씨방에 어떤 아저씨가 나타나서 <laughs> 이렇게 만들어 봐라, 나만 믿어라, 내가 이렇게 건물 세운 사람이다 이러고 사라지셨대요.
음. 오. 사실 망해가고 있는 피씨방에 가서 그 레시피를 주는 게 쉽지가 않은 건데 굉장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거의 부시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 물이 작으니까 면이 푹 담기지 않아서 빨리 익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걸 지켜보고 있는 게 너무너무 저한테는 스트레스예요.
음, 고소한 애가 싹 올라오긴 하거든요. 치즈 이렇게 올려주고요. 후라이 이렇게 얹어주면 완성입니다. 그러면 치즈가 녹아야 되잖아. 치즈를 약간 밑에다가 치즈를 이렇게 잘 섞어서 음, 무조건 맛있는 조합이긴 하거든요. 근데 깊은 맛이 더 있는 건가? 뭐, 왜냐면 이 치즈를 넣으니까 이 치즈의 맛이 너무 강해서 사실 막 액젓이 들어가고 설탕이 들어가고 막 들기름이 들어가고 그 맛들이 티가 나질 않아요. 너무 심각하죠? 네. 어쩔 수가 없어. 그럼 그냥 짜파게티를 만들어 먹어볼까? 맛이 정말 다른가? 짜파게티 끓여봤지?
표정이 너무 불신.
짜파게티 하나 끓이는데 네 명이 붙어서 지금 무슨 작당을 꾸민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짜파게티를 끓이는 레시피로 끓여서 지금 치즈와 계란을 넣었거든요. 달라요. 아까는 그게 그냥 짜게치 맛이지 라고 했는데 그냥 끓인 짜게치를 먹어보니 조금 싱거운 느낌이 있어. 뭔가 그런 느낌이야. 약간 꽃을 샀는데 파스텔 톤의 꽃이 너무나 예뻐요. 너무 뭔가 이렇게 순수해 보이고 뭔가 그 분위기가 좋은데 강한 색깔들의 꽃을 딱 봤을 때는 시선이 이거보다는 글로 더 많이 가잖아. 그러니까 뭔가 선명한 느낌이 아까 전에 있었던 것 같고 지금은 부드러운 느낌? 어, 그런 느낌이 있는 맛인 것 같아요. 피씨방을 살린 짜파게티가 훨씬 더 진하고 맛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짜장면 같은 짜파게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하나, 둘. 많이 줄였는데. 물을 뭔가 춘장 대신에 짜파게티 그 소스를 넣는 거 느낌이고, 어, 뭔가 소스가 만들어지는 것 같기는 해. 너무 국물이 없는 것 같아서 저는 약간 면수를 조금 넣겠습니다. 정말 짜장면 맛이 나는지 양파랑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얹어서. 잘못 만든 것 같은데?
많이 짜요.
너무 짠데? 저는 이렇게 안 만들어 먹을 것 같은데요. 처음 만들어 봤으니까 당연히 시행착오가 있는 거겠지만 만약에 만들어 주신다면 고추장 저거 넣는 것만큼 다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실패예요. 이렇게 많은 재료들이 들어갔는데 아까 피씨방 짜파게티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김준현 선배 이제 유튜브죠. 낭만돼지 김준현. 거기에서 우리 최현석 셰프님이 짜파게티를 끓인 그 레시피입니다. 과연 어떤 맛인지 셰프님이 만들 때 그 느낌은 안 나겠지만 셰프님은 이제 가리비와 전복을 사용하셨거든요. 저희는 모든 해물 냉동이 있어가지고 담아왔거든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팬에다가 올리브유를 넣고요. 팬을 아주 뜨겁게 달구라고 합니다. 조개 육수를 사용하셨대요. 근데 저희는 조개 육수를 또 따로 낼 수 없으니 조개 다시다. 네, 요거를 타가지고 만들었어요. 요렇게 볶아준 다음에 자, 끕니다. 이게 오히려 더 짜장면다운 소스가 만들어진 느낌이거든요.
해산물이 들어간 짜파게티거든요. 저기에 육수까지 들어갔고요. 과연 어떤 맛일지. 당연히 셰프님이 만들어줬으면 더 맛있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그 생각은 있는데 진짜 감칠맛이 확실하게 다르긴 하다. 나는 쟁반짜장 느낌이 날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해산물이 들어가가지고. 음. 아, 셰프님이 만들었던 걸 먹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지금 들 정도로. 어.
이거 짜장 짜파게티 다시 천천히 만들어봤는데.
응? 다시 했어? 난 여전히 짜. 먹어봐. 아, 다 드셨대요. 다 드셔도 됩니다. 네, 전 안 먹을 거거든요. 음. 네, 오늘 에스엔에스에 돌고 있는 맛있게 짜파게티를 끓이는 방법으로 해서 세 가지 레시피를 해봤는데요. 피씨방 짜게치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최현석 셰프님이 만들어준 그 레시피대로 셰프님이 해주면 정말 고급스럽고 맛있었겠다라는 아쉬움이 남고, 짜장면 같은 짜파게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두 번을 끓여왔지만 저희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짜파게티 어떻게 먹는 게 가장 맛있을까요? 그런 말이 있대요. 남이 끓여주는 짜파게티가 제일 맛있다. 전 제가 끓여서 그런지 어 그닥 네. 아, 근데 오늘 또 여기 피디와 작가님들한테는 남이 끓여준 거거든요. 근데도 맛이 별로. <laughs> 중요한 것은 정말 정확한 레시피로 정말 맛있게 끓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에 여러분들도 짜파게티 요리사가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